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시장은 주도 테마 없이도 이 개별주 좀 순환매가 좀 빠르게 돌고 있는 장입니다. 아마 최근에 난이도가 굉장히 좀 높아졌다고 느껴지는데요. 이런 장일수록 그냥 잘 버티는 수밖에 없겠죠. 특히 오늘은요, 미국의 대선 후보들이 첫 또 TV 토론회가 있습니다. 이 두 후보들의 공약이 상반된 부분에 따라서 아마도 관련 산업을 중심으로 이 변동성이 나타날 수 있을 테죠. 월말이자 이제 분기말로 좀 굵직한 이벤트가 있고, 이벤트 결과에 따라서 충분히 이 변동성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동성에 여러분 일희일비하기보다는요, 좀 숲을 보시면서 이성적인 투자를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이죠. 바로 아스트 종목이에요. 자, 오랜만에 좀 들고 나왔는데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집중하셔서 여러분들 당연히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세워보시고, 무엇보다 이 6월을 가기 전에 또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의 주가의 흐름. 자, 한번 이렇게 쭉 내려왔다가 정말 길게 지지부진하게 캔들을 붙여가면서 횡보 장세였는데 저점도 찍었죠. 그러고 나서 갑작스럽게 이렇게 장대 양봉 나와주면서 전일 대비 29.91%나 크게 급등하면서 다 상한가 이렇게 했습니다. 그동안 없었던 거래량 나와주면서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아스트 정말 그동안에 어떤 이슈도 없이 흘러왔는데 갑작스럽게 이렇게 크게 오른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셔서 영상 준비를 했습니다. 결론부터 좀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이 보잉 부품 공급사와 한 1조 원대 규모의 계약을 진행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짐과 동시에 주가 이렇게 크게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급등세를 보여준 겁니다. 특히나 지금 보잉 티어 1 부품 공급사, 바로 미국의 이 스피릿 에어로 시스템의 8억 5천만 달러 규모의 조달 계약 진행을 했는데요. 항공기 부품의 초정밀 가공 역량 기반, 또 추가적인 수주 또한 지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미 글로벌 시장에서는요, 향후에 여객 수요 증가로 인해서 항공기 생산도 더 크게 늘어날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 이번에 또 보잉 티어 1 부품 공급사와 이렇게 대규모 계약을 진행은 결국에는 다른 곳으로부터도 추가적인 발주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이런 주가에 뭐 오르고 내리 신경 쓰지는 마세요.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다시 한번 주가는 올라갈 거니까요. 과연 그렇다면 내가 이 자리에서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이대로 가져가 볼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또 고민되실 텐데요. 그럼에도 꼭 이런 분 계시죠. 내가 팔면 오르고 또 내가 사면 내린다 생각하시는 분들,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또 갑작스럽게 급등 나온 시점에서 현재 확실한 또 자료가 이렇게 대기 중에 있는데 난 아스트 관련해서 잘 모르기도 하고 고점에 물려 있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 분 한 분 또 거기에 맞는 이 피드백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혼자서 예측이나 감에 의존하지는 마시고요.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은 좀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는 이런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더 이상의 시행착오는 최대한 줄여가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바 또 수익은 다시 한번 극대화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제가 또 추가적으로 아스트 향후의 흐름 상세 분석 중에 있고 여전히 또 상승력 충분히 갖고 있다 보니까 보유 중이시거나 홀딩 중이신 분들에게 상당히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동안의 주가로만 보시고 좀 흔들린다고 섣불리 버리지 마시고요. 사실 관망만 좀 하셔도 이미 시외부터 이제 다시 한번 내일장까지도 대비하는 것이 굉장히 도움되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직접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자리에서부터 추가적인 상승을 줄 수 있는 굉장히 큰 건이고요. 아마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아, 난 정말로 정보가 좀 약하다 하시는 분들 제가 무료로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고민하지 마시고, 자, 아스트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으로 아스트의 아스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 제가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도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메인 기사로 아스트가 이 보잉 부품 공급사와 얼마요? 1조 원 규모대의 계약 진행 소식이 전해진과 동시에 주가가 크게 상승했는데, 이 보잉사 티어 1 항공기 이 구조물 공급 업체가 바로 미국의 이 스피릿 에어로 시스템입니다. 여기에 특히나 이 부품 공급 관련해서 이 조달 계약을 진행했다고 공시를 밝혔는데, 이번 계약의 총 수주 규모가 약 8억입니다. 8억 5천만 달러로 하나로 약 1조 원 정도 규모, 1조 원 1,800억. 이 계약 기간이 내년입니다. 내년 2025년도 1월부터 2028년도 자 12월이니까 총 4년이라는 기간. 그쵸? 이제 앞으로 여러 또 글로벌 항공기 제조사의 실적으로 추가적인 이 초정밀 가공 역량을 좀 인정받아서 향후에 항공기 생산량 증가에도 충분한 기대감과 함께 수혜를 입을 가능성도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하다? 정보가 필요하다. 오늘의 상한가 여러분 결코 이제 우연이 아니다. 이제 시작에 불과한 거고요. 과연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도 어떤 이슈가 남아있길래 다 미리 선 반영이 된 것인지는 아직은 정확히 모르실 겁니다. 안 그래도 지금 시장 환경이 여전히 불안정한 거 여러분 누구나 다 알고 있고 경기 침체다 뭐다 해서 좀 흔들릴 수 있는 여지가 여전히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중요한 것보다 확실한 데이터를 가지고 가는 분과 그렇지 않은 분들 확연한 또 차이가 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요, 고민할 것 없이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차트의 흐름상 이렇게 물론 내려왔습니다. 반등도 한번 줄 수 있는 타이밍에 왔는데 오늘 이렇게 상한가를 간 자리로부터 다시 주가 어떻게 된다? 상승 흐름으로 추세를 완전히 전환할 겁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일일이 다 물려 있다거나 지금 홀딩 중이거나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개인적으로 다 피드백 해드리고 있고요. 자, 그런 분들이 여러분 그래야지만 더 이상의 마음 흔들리거나 물량 뺏기지 않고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더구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돈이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게 또 단기적으로 끝난 것처럼 보이지만 늘 언제나 그랬냐는 듯이 다시 추세를 잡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여러분 생각하시는 것보다도 굉장히 긴 기간 동안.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없다 보니까 주가가 떨어지는 동안에 버티기가 힘들어서 그렇죠? 매도할 수밖에 없는 타이밍이었죠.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앞으로 이 종목, 이 아스트 종목 관련해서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상승 재료가 있느냐 아니면 없느냐, 이게 정말 중요한 부분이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시 한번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상승 재료가 확연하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자, 아스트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으로 자, 문자로 아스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혹시 여러분 정보를 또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으로 뭐 궁금하시다, 뭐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생각나시면요, 망설이지 마시고 하나부터 열까지 따로 문자 내용 남겨놓으세요. 제가 그 내용 일일이 다 확인하고 또 답변도 드리고요. 여러분과 함께 차근차근히 소통하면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고요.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끝으로 또 여러분 드릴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받아가시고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바로 돈이 되는 정보를 딱 가지고 나왔어요. 핫한 정보인데요. 6월 들어오고 나서 특별하게 이슈가 없다 보니까 지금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6월 바로 빅 이벤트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바로 폭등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종목인데 딱 한 개입니다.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로 손절 없이도 위험 부담 없이 도움될 수 있는 날짜 정보인데요. 이 상태에 계신 분 계실 겁니다.
마이너스로 정말 힘들어 하시는 분들, 그쵸? 특히나 어떤 종목이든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저도 이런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그리고 더 이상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도 차근차근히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해당이 되는 거고요. 나는 그냥 최소 원금만큼은 확보하고 싶어 내지는 계좌 회복 좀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내용이니까요. 특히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는 순간 이 리스크 없이 이렇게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요, 뭐가 필요해요? 선택과 집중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거죠. 왜냐? 지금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라는 거예요. 이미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했다. 이제 더 우상향으로 쭉 올라가면서 크게 폭등할 수 있는 조짐이 보이는 폭등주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미 상승재료, 이 모멘텀을 가지고 있거든요. 대형 호재도 무려 몇 개예요? 4개가 넘습니다. 여기 또 AI와 신재생에너지, 전력 반도체 원전 관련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 이미 6월 들어오고 나서 바닥권부터 시작한 이 폭등 시그널 이미 포착이 됐습니다. 대시세 이제 분출 중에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기대감을 가지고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결국 정보는 뭐예요? 이 타이밍 싸움이거든요. 놓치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AI와 또 신재생에너지, 전력 반도체, 원전할 것 없이 자, 6월에 바로 폭등할 수 있는 테마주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중요한 것보다 이 종목은요, 이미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에 올랐던 종목들, 특히 폭등하는 종목들 패턴이 있어요. 바닥에서부터 다진 이후에 점진적으로 우상향으로 이렇게 올라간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특히 이렇게 바닥을 치면서 이 상승 랠리로 이어가는 추세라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기술 또한 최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정말 크게 상승하면서 올라갔잖아요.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종목은 유보율 자체가 4000%라는 얘기죠. 보통 한 기업이 1000% 정도만 유지를 하더라도 바로 무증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는데 이후에 정말 크게 슈팅 나오죠. 이 세력들 가만 안 있습니다. 이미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 충분히 슈팅이 나올 수 있는 100% 가능성을 열어놨습니다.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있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렇죠? 더구나 이 종목은 자본금과 자본총계도 나름 빵빵합니다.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오게 되면 정말로 크게 폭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더구나 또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다는 얘기죠. 나중에 정말 기사 뜨죠. 뭐 지금 MA를 한다, 아니면 무증을 한다. 여러분, 그때 가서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얘기죠.
특히나 지금 저가 매력 핵심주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세요. 끊임없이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 저는 여러분들이 정보를 드릴 때마다 늘 수익 관련해서 인증샷을 꾸준히 보내주신 분들이 계세요. 사실 그런 분들 정말 주인공이잖아요. 이번 한 달 6월 달도 정말 기대가 큰데 여러분들이 여기 나와 있는 분뿐만 아니라 6월 한 달만큼은 여러분들이 바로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요. 지금 이 종목 관련해서 또 특히 쭝교수 카톡방 지금 실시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 최근에 무료로 받지 못하셔서 전전긍긍하신 분들 계실 텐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무료로 여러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관련된 내용 가지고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특히 이번 기회에 나도 6월 달만큼은 쭝교수와 함께하는 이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요. 특히 당장 내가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카톡방뿐만 아니라 텔레그램방도 같이 동시에 운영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아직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는요. 그냥 텔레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4984-1710으로요. 그럼 텔레그램방 제가 초대를 할 거고요. 만약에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또 들어올 방 따로 또 운영을 하고 있어요. 바로 구독자도 전용방도 있거든요, 여러분. 기존에 아직은 텔레그램 방을 잘 몰라 하시는 분들은 자, 여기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자, 여기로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 전용방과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을 현재 운영 중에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자, 010-4984-1710으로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 6월 정말 행복한 한 달 되시라고 또 특별한 선물 바로 폭등할 수 있는 거 준비했다 말씀드렸는데 문자로요. 자, 선물이라고 보내시면 돼요. 자, 010-4984-1710. 자, 이 번호로 보내주신 분들은 자, 제가 아낌없이 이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돼요. 앞으로 이 선물 통해서 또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